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11시 51분입니다. 오늘은 조금 출발이 늦었네요. 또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시간도 많이 <laughs> 늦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첫 번째 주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요. 조롱감이 된 검찰총장, 임기도 며칠 안 남은 게입니다. 아, 글쎄. <laughs> 저는 이 얘기를 처음 딱 들었을 때 되게 충격이었어요. 그래도 검찰총장인데 설마 조롱감이 되고 있을까 싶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좀 확인해 보니까 조롱감 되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언론 보도에도 그 같은 내용들이 나옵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조롱감이 된 검찰총장. 자, 지금 이원석 검찰총장이 이곳저곳에서 조롱을 받는 이유는 바로 김건희 디올백 수사심의위원회 때문입니다. 우리 입장에서 보면 아이고 그래 이원석 그래 딴에 고생한다 라고 생각이 들 사안이죠. 그런데 조금 내용을 아는 사람들은 피식피식 웃는 데다가 아이고 참네 지 밥그릇 지키려고 별 쇼를 다 하네 라고 합니다. 자, 거기에 덧붙여서 무슨 얘기까지 나오냐? 아, 임기도 얼마 안 남은 게 참 꼬장 부리고 있네. 이런 말까지 나옵니다. 표현 그대로요. 임기도 얼마 안 남은 게 꼬장 부리고 있다. 이 얘기는 검찰 쪽에서 더 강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돌아가는 과정이라든지 좀 메커니즘을 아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인 거죠. 이원석 검찰총장이 남아있는 임기를 고려할 때 수사심의위원회 소집 자체가 말도 안 된다, 뭐 그런 얘기인 겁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짓을 했으니 얼마나 조롱감이 되고 있겠습니까? 이 조롱감은 어떻게 보자면 검찰 내에서 더 심할 수도 있겠거니라는 생각마저 드네요. 자, 어떤 얘기냐고요? 자, 일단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 기사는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이 김건희 명품백 사건과 관련해서 수사심의위원회를 소집했다. 며칠 전에 많이 보도된 내용이죠. 자, 이 이야기와 관련해서 검찰 안팎에서 대단히 부정적인 평가 받고 있습니다.
서초동 분위기도 그래요. 그닥 좋지 못합니다. 쇼한다라는 반응이 글쎄 거의 8, 90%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마저 드네요. 실제로 쇼한다 라고 표현을 하는 사람들도 엄청 많습니다. 표현 안 하고 돌려서 말하지만 취지를 가만히 살펴보면 쇼하고 있네 라는 의미로 들리는 내용도 상당히 많습니다. 거의 대부분 그래요. 왜 그러냐? 일단 이 수사심의위원회 열어봤자라는 겁니다. 자, 지금 언론에서 보도하기로는 이원석이 수사심의위원회 연 거 엄청난 것처럼 막 떠버리고 다닙니다. 그래서 회심의 일격이라는 둥, 막판에 뭐 반란을 일으켰다는 둥, 뭐 이런 얘기들을 막 언론에서는 써 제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사심의위원회를 연다고 해서 결론이 바뀌지 않는다는 게 그게 제일 크겠죠. 가능성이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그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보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이 수사심의위원회를 열었다라는 것은 네, 결론이 바뀌지 않겠지만 뭐 한 척이라도 해보자 뭐 이런 겁니다. 수사심의위원회라는 것 자체가 뭐 대검에도 있고 중앙지검에도 있지만 이들은 검찰한테 면죄부를 주기 위한 조직이지 검찰의 판단을 정말 꼼꼼하게 살펴서 이거 이러면 안 됩니다라고 브레이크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조직 자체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나온 결론에 대해서 명분을 더 만들어주는 뭐 그런 조직이라고 보면 돼요. 그나마 소수 의견, 그러니까 반란표가 조금이라도 나오면 그거나마 다행이다 라고 할 정도로 있으나 마나한 그런 곳이에요. 자, 뿐만 아닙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그래, 그래도 한번 해보는 게 어디야 라고 생각할란지도 모르겠어요. 문제는 이원석 스스로도 대단히 부정적이라는 겁니다. 본인도 결론이 바뀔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아니 결론 안 바뀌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지금 중앙지검의 결정이 옳다라고 이원석 지 스스로 떠버리고 다닙니다. 자, 이게 엊그저께 올라온 기사죠. 수사심의위원회를 소집은 했지만 무혐의의 힘을 싣고 있다. 검찰총장이 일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지가 보기에도 잘했다, 중앙지검이 잘했다라고 생각하면은 굳이 왜 수사심의위원회 뭐 이런 거를 열어서 힘을 뺍니까? 에? 네. 이유는 간단하죠.
이걸로 뭔가를 얻어보겠다는 겁니다. 진짜로 국민들이 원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는 척해서 그걸로 다른 효과를 얻겠다라는 거죠. 기사를 한번 읽어볼까요? 이원석 검찰총장이 김건희 여사의 명품 가방 수수 사건을 수사심의위원회에 회부했다. 우여곡절 끝에 심의가 열리지만 이 총장도 수사팀의 무혐의 결론에 대해 증거 판단과 법리 해석이 충실히 이루어졌다는 평가를 낸 만큼 기존 결정을 뒤집는 반전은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본다. 예, 이원석 스스로도 잘했어. 잘했는데 한번 열어볼까? 라고 한 겁니다. 결국 뭡니까? 명분을 조금 만들어 볼까? 이거죠. 쇼한다 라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도 여기까지만 해도 그래, 쇼라도 해라. 쇼도 안 하려는 놈들이 있으니 그나마 그래, 쇼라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 놈이 그래도 좀 가상하구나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진짜 결정적인 부분은 이겁니다. 수사심의위원회 회부한 이원석 총장 임기 내에 마무리가 될까? 라는 기사입니다. 자, 기사 내용 좀 볼까요? 수사심의위원회를 여는데 2주 이상이 소요되고 심의위를 열어서 논의하는데 또 하루 이틀 정도 또 소요가 됩니다. 결론이 난 뒤에 최종 결론까지, 뭐 최종 결론을 뒤집든 말든 하여튼 최종적인 판단이 나온 데까지 또 닷새 정도가 소요됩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수사심의위원회를 요청하고 그래서 심의위원회가 개최되고 회의 열고 결론 내고 하면은 3주 정도는 소요가 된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 네, 이원석의 남은 임기가 이제 20일 남짓이라는 겁니다. 결국에 남은 시간이 모자란다는 결론인 거죠. 대검 참모들이 하루 이틀, 좀 길게는 3, 4일만 개겨도 이 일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을 거란 겁니다. 결국 후임 검찰총장이 수사심의위원회를 열게 된다는 얘기죠. 자, 지가 마무리도 짓지 못할 걸 왜 이런 짓을 할까요? 예, 그래서 쇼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저기에서 조롱이 나오는 겁니다. 지가 마무리 짓지도 못할 일을 떡하니 벌렸다는 거죠. 뭐 하려고? 뭔가 다른 걸, 다른 꼼수를 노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욕을 많이 처먹겠습니까? 일선 검사들의 반응 제가 조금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아니, 며칠 임기도 남지 않은 게 어디 자꾸 나대느냐, 이런 표현이면, 나댄다라는 표현 정도까지 등장을 했으니까 뭐 말 다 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하나씩 하나씩 지켜볼게요. 예. 자, 이게 조금 이상하네. 예. 슬라이드를 제가 한번 보여보겠습니다. 아, 네, 이게 요거였구나. 예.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슬라이드 들어갑니다. 자, 일선 검찰 쪽에서는 나갈 때 좀 조용히 나가지 뭐 얻어먹을 게 있다고 꼬장을 부리냐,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꼬장 부린다 라는 표현이 나올 정도예요. 조용히 나가지 뭐 얻어먹을 게 있다고. 임기 며칠도 남지도 않았으면서 번복하기 어렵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 본인도 중앙지검이 옳다고 해놓고서 갑자기 수사심의위원회를 소집했다? 근데 그럴 만한 시간도 없다. 마무리 지을 시간도 없다. 그러니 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며칠도 남지 않은 게 뭔 지랄을 한다고, 어? 그냥 나갈 때 꼬장 부리지 말고 조용히 나갈 것이지. 뭐 어떻게 나가가지고 뭐 혹시 뭐 그 자기 앞으로 남은 <laughs> 밥그릇을 좀 챙겨볼까? 밥그릇 챙기겠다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비판이 나오는 겁니다. 아마 그 이원석 검찰총장은 검찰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을 무마시킨다라는 의미를 가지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것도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나 가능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이 상황에서 수사심의위원회가 연다면은 진짜 억지로 열리는 거예요. 억지로 억지로 열리는 거거든요. 통상적인 시간을 훨씬 초과한 겁니다. 억지로 억지로 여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나온 결론이 뭐겠어요? 뻔한 결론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나마 뻔한 결론이라도 나오면 다행인데 지금 상황상 그런 뻔한 결론도 나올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조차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 꼬장 부리고 있네, 나가면서 쇼하네, 며칠 남지도 않은 게 <laughs> 라는 그런 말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거의 막말 수준의 이런 지적들이 나오는 거죠. 어떻습니까? 제가 볼 땐 이들의 이 주장에 상당히 타당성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이거야말로 정말 제 그 검찰, 지금 이원석 검찰총장에 대한 정상적인 평가가 아닐까 싶습니다. 되돌아보면 이원석 2년여 동안의 임기 동안에 목소리 같은 목소리, 검찰총장의 목소리 우리 들어본 적이 있나요? 예스맨 아니었습니까? 그 예스맨에 불과한 이원석이 2년 동안 자기 임기가 많이 남아있는 동안에 입을 쳐닫고 있다가 이제 퇴임하기 열흘 정도, 20일 정도 남겨두고 저 짓을 한다면 글쎄 저라도 되게 조롱을 할 것 같아요. 다른 꼼수 있다라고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검찰이 이렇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검찰, 우리가 보통 정의로울 것이라고 예측한 검찰은 적어도 대한민국에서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 겁니다. 참 그런 면에서 안타깝고 참 안타깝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제대로 좀 짚어주는 언론들이 많았으면 좋겠는데, 대단히 일단 드물죠. 드물 뿐만 아니라 나오는 얘기도 보면 좀 취재가 안 됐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이런 심의위원회 글쎄 열어서 뭐 할래나? <laughs> 모르겠습니다. 자꾸 옆에서 이렇게 긁어대면은 갑자기 뭔가 또 다른 게 나올라나요? 검찰이라는 데가 좀 그래요. 그냥 끝내려고 잘할 생각이 전혀 없는 그런 사람인데 옆에서 저거 잘할 생각이 전혀 없어. 저 새끼 원래 나쁜 놈이야 라고 이렇게 긁으면은요, 갑자기 발끈해가지고 엉뚱한 결론, 전혀 다른 결론을 내기도 합니다. 부디 제가 하는 이 말에 이원석 검찰총장이 약이 올라가지고 제가 예측하는 그런 것과 그런 방향과는 전혀 다른 쪽으로 결론을 한번 내주는 것도 은근 기대가 되네요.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laughs> 예, 그거라도 한번 기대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오드리님께서는 특검 맡기용